정기적으로 연구하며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류의 역사는 창세기 삼 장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런데 창세기, 물론 그, 그 전에도 인류의 역사가 있었지요. 에덴 동산에서. 근데 창세기 삼 장의 내용은 참 그렇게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는 내용이 아닙니다. 선악과를 먹고 타락하였고 그 결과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이 임하였고 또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의 벌에 영벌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이 아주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삼 장에서 인간이 타락하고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 가운데 떨어지게 된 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간절한 마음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그 십자가의 은혜를 사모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의 사건이 있는데, 하나는 이 창세기 삼 장에서 인간이 선악과를 범하고 타락하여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된 것이고, 그리고 그것을 치유하여 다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켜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두 번째 아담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셔서 형벌을 대신 담당하게 하는 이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를 동시에 함께 이해해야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로서 우리의 온전한 신앙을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창세기 삼 장의 이 선악과를 범하고 타락하게 되는 내용을 통하여 우리가 꼭 발견해야 될 중요한 사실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발견해야 될 내용은 하나님이 금하신 선악과를 먹었다는 것에, 선악과를 범하였다는 이 사건의 의미가 무엇인가? 정확하게 이 선악과를 범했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 사건인가를 우리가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창세기를 공부할 때 또 교회를 다니지 않아도 이 얘기를 모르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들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의 하나님은 참 째째하고 째째하신 분이다. 그 과일 하나 먹었다고 그렇게 인간을 영원히 벌하고 저주하신다는 게 굉장히 째째한 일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많은 사람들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뭐 상당히 진지하고 일리가 있는 말, 말입니다. 선악과가 그렇게 위험스럽고 치명적으로 정말 위험한 것이라면 만드시지를 말지 아예 처음부터 뭐 하려고, 어, 뭐 하려고 그걸 만들어가지고 그 애써서 만드신 인간을 그렇게 벌을 받게 만드시는가.
그리고 혹 만드셨더라도 에덴 동산의 저 구석진 곳에 세워두시고 거기에 뭐 수풀로 가려놓으신다거나 담쟁이 넝쿨이나 칡넝쿨로 가려놓으시면 보이지 않았을 테시, 보이지 않았을 것이고, 그렇다면 선악과를 먹었을 가능성도 굉장히 낮는데, 그렇죠. 장기혁 성도님 지금 굉장히 공감하는 눈빛이에요. 오래간만에 설교 제대로 우리 장기, 장기혁 성도님 지금 듣고 계셔요. 아, 그렇게 했다면 선악과가 보이지도 않았고 그래서 먹을 가능성도 굉장히 없었을 텐데 무엇 때문에 에덴 동산의 딱 한가운데, 그것도 그냥 가장 잘 보이, 보이기 좋, 눈에 띄는 위치에 선악과를 딱 세워서 사람이 결국 유혹을 못 이겨서 먹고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와 형벌을 받게 하셨을까? 창세기를 공부할 때요, 많은 분들이, 황질정 성도님도 똑같이 지난번에 공부할 때 똑같이 말씀하셨어요. 진지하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자, 선악과를 먹느냐 안 먹느냐, 이것이 이렇게 중요한 이유가 무엇이, 무엇이었을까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주 쉬우면서 너무나 우리가 많이 들은, 듣는 이야기이면서 동시에 아주 쉬운, 아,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요구하신 신앙의 핵심이 선악과 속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은 이 거대한 우주를 만드셨는데 누구를 중심으로 만드셨냐면 아담을 중심으로 우주를 만드셨습니다. 아담과 에덴 동산을 중심으로 우주를 만드셨습니다. 이 우주가 얼마나 큰지 우리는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뭐 빛의 속도로 몇, 몇백 년을 날아가면 어디에 도달한다는데, 그나마 그 도달하는 것도 우주 전체의 이쪽과 이쪽 끝이 아니라 우주의 한 부분의 한 은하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큰 우주를 어떻게 우리가 머리로 측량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이 전체 우주의 크기에 비하면 지구는 아주 작은 곳입니다. 지구는 정말 우주 안에서 저 하나의 점도 안 됩니다. 그런데 지구 안에서도 에덴 동산은, 에덴 동산이 애나버보다 컸을런지 애나버보다 작았을런지 뭐 전혀 알 수 있는 단서가 없지만 지구 안에서 에덴 동산의 크기는 또 얼마나 작습니까? 그러니까 우주 안에서 에덴 동산의 위치는 정말 하나의 점보다도 작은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합니다. 에덴 동산에서 벌어지는 일들로 말미암아 우주가 존재하는 이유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는 생생하게 살아 움직이는 천국을 구현하면서 천국을 누리면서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믿음으로 내가 하나님하고 부르고 간구하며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지는 우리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이 자리에서 저의 얘기를 듣고 계신다는 걸 믿음으로 알 뿐이지 눈으로는 볼 수 없습니다. 눈으로, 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에덴 동산에서는 죄가 없었으므로 하나님이 직접 아담의 눈에 보이, 보이는 겁니다. 아담이 직접 하나님께 대화를 할 수 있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이 아담의 귀에 이렇게 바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장차 가게 될 천국이 에덴 동산 안에서는 실제로 매일 일상으로 전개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에덴 동산에서 바로 그런 하나님 나라 천국이 벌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우주와 지구도 존재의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 우주를 다 지어놓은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에게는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넘쳤습니다. 그저 바르게 믿음으로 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기만 하면 아무것도 먹을 것을 위해서 수고할 필요도 없었고 근심이나 고민이나 상처나 고통이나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고 사는 한 모든 그것은 아담에게 영원히 보장된 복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배반하는 순간, 하나님을 거역하는 순간 이 모든 복은 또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어떤 불신앙을 저지를 때 하나님이 이들을 벌하실 것인가? 하나님이 벌할 수밖에 없는 이들의 불신앙, 이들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거역하게 되는 그 마음, 그게 무엇으로 드러나냐 하면 선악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선악과를 먹는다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품을 떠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피조물의 위치에서 벗어날 의도를 품었다는 것을 행동으로 옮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악과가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뜻에 순종하려고 하는 한 결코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관심도 두지 않았을 것이고 먹으려고 하지도 않았을 것이고 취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아담을 에덴 동산으로 이끌어 오시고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동산의 모든 것은, 모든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아, 다 내가 누리고 취하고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이 선악과는 절대 범하지 마라. 범하면 너는 분명히 죽을 것이다. 더 이상 자세한 설명은 없습니다. 그러나 전후 맥락을 이렇게 가만히 보았을 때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건 뭐냐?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변하지 않는 한 아담은 선악과에 관심을 안 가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려고 하는 마음을 품고 변하지 않는 한 아담은 절대 선악과에 관심을 두지 않고 살게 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위치에서 벗어나려고 할 때 선악과를 관심을 두게 됩니다. 그리고 선악과에 관심을 두고 따먹으면 죽게 되는 것입니다. 자, 선악과 따먹고 선악과를 먹는 게 왜 죽을 수밖에 없는 영원한 형벌을 받, 받을 수밖에 없는 정확한 이유가 되는지, 그것은 사단이 아담을 먹으라고 유혹할 때 했던 말에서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이렇게 사단은 어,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뭐 이거 먹으면 죽는다고? 하나님이 그렇게 말할 바가 아니야. 너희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하나님이 이거 먹으면 죽는다고 했다고? 천만에. 너희가 이거 먹으면 너희도 여기에 비밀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같이 되어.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과 같이 되어. 예. 너도 이거 먹으면 죽기는커녕 하나님과 같이 되어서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도 없고 하나님을 경배할 필요도 없고 하나님과 대등한 입장에서 하나님처럼 너도 영생하고 너도 전능한 존재가 될 것이다. 이렇게 유혹을 한 겁니다. 죽기는 왜 죽어? 너도 하나님처럼 될까봐 하나님이 질투해서 하나님이 그것까지는 허락하지 않는 거야. 그런데 너가 하나님의 뜻 어기고 먹어버려. 먹으면 너도 하나님과 같이 된단 말이야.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어. 이 말에 모락모락모락 유혹이 피어나고 결국은 먹은 거예요. 그러면은 전, 진짜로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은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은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었던 겁니다. 흙으로 지어져서 하나님이 모든 은혜를 주었고 하나님을 경배하기만 하면, 쉽게 말하면 주일날 와서 예배드리고 매일 감사하면서 살고 그렇게 살기만 하면 하나님이 부족한 것 없이 하나도 다 주실 텐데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하나님과 같이 되기를 원한 겁니다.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너는 도저히 내 앞에서 살아갈 자격이 없는 자다 하면서 죽음의 형벌을 주시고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주신 것입니다. 잠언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종을 어렸을 때부터 곱게 양육하면 그가 나중에는 자식인 채 하리라. 종을 옛날 신분제가 엄격했을 때 종은 영원한 종이잖아요. 그런데 주인이 너무 인정이 많아서 종을 자식처럼 대했더니 어느 순간부터 진짜 자식인 줄 알고 자식 노릇 하려고 그러고 버릇없이 군다 이거예요. 아담은 결코 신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먼지와 같은 흙을 모아서 인형처럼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서 사람 되게 하셨으니 하나님에 비하면 어디 그게 비교할 존재입니까? 아담의 후손은 우리도 마찬가지로 죽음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잖아요.
그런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정말 값없이 어마어마한 은혜를, 모든 은혜와 복을 다 주셨습니다. 바라는 건 하나뿐이었습니다. 뭐 에덴 동산에 살면서 돈을 많이 벌어라, 이걸 요구하신 적도 없고, 에덴 동산에 살면서 뭐 지식에 아주 능한 박사가 되어야 한다, 뭐 이런 걸 요구한 것도 아니고, 내가 만들 줄 모르는 기가 막힌 뭐 어떤 물건을 만들어내야 한다, 이런 걸 요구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 되라는 것 하나뿐이었습니다. 그게 아담에게 요구되는 것 전부였습니다. 그 길을 아담이 가는 한 절대로 관심 두지 않는, 않아야 할 것이 바로 선악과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경외하면서 살기를 다짐하고 그 길을 간다면 절대 선악과에 관심 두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만족하지 않고 하나님이 가라고 말씀하신 그 믿음의 길을 가지 않고 하나님처럼 되려고 순식간에 그 미혹을 받아 선악과까지도 범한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그 속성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구십구 가지에 대해서 관심을 두고 거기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보다는 언제나 아직도 없는 것, 가지, 아직도 가지지 못한 것, 거기에 더 관심 둡니다. 그래서 감사하며 하나님 주신 은혜, 은혜에 찬송하는 마음보다는 없는 것에 대한 부족함과 갈망이 언제나 우리에게 넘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에 우리도 순식간에 교만에 빠집니다. 조금 잘 되면 하나님이 내게 은혜 주셔서 내가 이렇게 되었지 하는 마음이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마치 처음부터 마땅히 그런 것을 얻어 누릴 수 있는 합당한 자격이 있었, 있었고 더 가지지 못한 것이 마땅히 원망해야 될 그런 것인 줄 알고 우리는 순식간에 불평하고 원망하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위험한 존재인지를 깨달을 기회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만일 우리가 아주 유명한 사람이 되어서 특별한 위치에 간다거나 아니면 특별하게 사람들이 정말 부러워하는 위치에 가면 우리도, 우리도 모르게 마치 우리가 대단한 특별한 존재인 거나 된 것처럼 만족하지 않고 더, 또 다른 것, 더 많은 것, 이러는 속성이 금세금세 드러나는데 우리가 다행히 그렇게 유명해지지 않았고 다행히 그렇게 부자가 되지 않았고 다행히 그렇게 어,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속에 어떤 얼마나 무서운 아담이 들어있는지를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특별히 아주 크게 성공한 유명한 목사님들을 보면서 종종 그것을 깨닫습니다.
처음부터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나 정말 성공해지고 유명해지고 영향력이 있어지면 어떤 목사님은 순식간에 마치 자기가 하나님처럼, 하나님이나 되는 것처럼 행동을 하다가 나중에 선악과 먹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된 아담처럼 그렇게 급격하게 추락하는 경우들을 종종종 보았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바라는 모든 것을 누리고 살기에는 아주 우리는 연약한 존재이고 위험스러운 존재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런 모습과 약함을 깨닫고 언제나 현재의 상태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그리고 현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열심히 배우고 알아서 순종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더 바르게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사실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더 얻고 싶은 것, 더 취하고 싶은 것, 더 가지고 싶은 것은 항상 눈에 띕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얻고 누리고 살면 우리가 행복할 것 같지만 천만에요. 만족은 없습니다. 점점점 더, 더, 더 하다가 나중에는 아담과 같이 되, 되어버릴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아담도 마음껏 누리고 살다가 관심 두지 말아야 할 것이 어느 날 눈에 딱 들어오는 거예요. 아주 보기 좋고 탐스럽고 먹음직스럽고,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서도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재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최선의 은혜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믿으시면 크게 아멘 하세요. 현재 우리 안에 하나님의 아주 최고의 은혜가 넘칩니다. 아멘. 예. 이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것을 발견하지 못하고 조금 더 저것, 이것 이렇게 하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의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선물이 이미 있는 것을 깨닫고 고백하고 인정하면서 지금 여기에서 순종하고 충성하고 감사할 줄 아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또 무엇을 배우냐, 배워야 하냐면요. 자, 마귀의 유혹을 받고 넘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잘 깨달아야 됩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넘어지거나 타락할 때에 반드시 마귀는 보이지 않게 역사하여서 우리를 넘어뜨립니다. 마귀는 보이진 않으나 개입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내가 잘못되고 내가 넘어지고 내가 타락한 건 전부 마귀 때문이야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건 옳지 않습니다. 요즘에 말입니다. 여차하면 신천지 핑계대는 교회들이 많습니다. 여차하면 신천지 핑계대는 목사들도 많습니다. 무슨 나쁜 일을 또 실수 어, 그런 걸 범해가지고 교회에 어려운 일이 벌어진다거나 어, 비판을 받게 된다거나 이러면 그냥 아, 신천지가 교회에 들어와가지고 우리를 이간질시킨다고. 아, 뭐 신천지가 한국에 그렇게 뭐 많은 줄은 압니다만은 신천지가 그렇게 교회들에게 들어가서 맨 다 그러는지 정말 뭐 그럴 수 있겠지요. 그런데 재정적인 비리가 드러나서 교회에 소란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순전히 깨끗하게 인정을 하고 고치겠습니다, 안 하겠습니다라고 하면 좋을 텐데 신천지가 들어와서 우리를 이간질시킨다고. 말이 안 되는 거죠. 아, 또 신천지 신천지 그러니까요. 제가 이게 우리 전도사님 처음에 와서요 열심히 막 교회 봉사하고 이러니까 하도 주변에서 신천지 그러니까 아니 저 전도사님도 혹시 신천지가 아닐까 하고 한 번쯤 봐야 되겠다. 제가 이렇게 생각한 적이 있다니까요. 그런, 그런 일도 있겠지요, 실제로. 그런데 의뢰의 자기가 잘못하고 비판을 받을 일에 신천지가 들어와서 이간질을 시킨다. 이런 일들이 보면 굉장히 많이 일어나요. 아담이 선악과를 먹고 범하게 된 것은 그냥 사탄의 유혹이 크게 작용했습니다. 마귀가 유혹하지 않았다면 선악과 먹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뱀이 선악과를 먹도록 하와를 먼저 유혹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뱀이 사탄이었다고 성경을 해석합니다. 예, 뱀은 뱀이었는데 사탄이 뱀으로 화육하여서, 그러니까 뱀의 모습으로 완전히 변하여서 어, 이렇게 하와를 유혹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잘못된 해석입니다. 또 그런 사람들은요, 거기서 멈추지 않고 또 예수님이 사람 되신 것도 거기에 비유를 합니다. 마귀가 뱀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들어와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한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 일하기 위해서 사람으로 변하여서 오셨다. 이건 완전히 성경을 잘못 가리키는 거죠. 사탄이 뱀으로 화육하여서 언어를 구사하면서 구체적인 말로 선악과 먹으라라고 유혹할 정도였다면 굳이 더 자연스럽게 사람으로 변하지 왜 뱀으로 변하겠습니까? 에덴 동산에 존재하였던 뱀이라고 하는 짐승이 사탄에게 이용당한 것입니다. 나중에 이 일이 있고 나서 에덴 동산을 폐쇄하시고 인간을 추방하시고 또 인간에게 저주를 하실 때 하나님께서 뱀을 이렇게 저주하셨습니다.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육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종신토록 흙을 먹을지니라.
자, 이 일로 하나님의 저주를 받기 전에 뱀은 적어도 배로 기어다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걸어다녔는지 날아다녔는지 토끼처럼 뛰어다녔는지는 모르겠지만 저주를 받고 난 다음에 배로 기어다니게 된 겁니다. 그리고 적어도 말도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요즘에 뱀을 보면 뱀이 혀로 막 날름날름 하는 거 보면 아주 징그럽잖아요. 그때도 그렇게 생겼는지는 모르겠지만 언어를 구사할 수 있었습니다. 일 절을 보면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간교하다라는 히브리어 단어는요, 그냥 간사하다라는 뜻이 아니고 기본적으로 아주 영리하고 똑똑하다라는 의미도 여기에 들어있습니다. 뱀은 사람을 제외한 들짐승들 가운데 가장 영리하고 똑똑한 짐승이었고 혀를 잘 놀려서 말도 할 수 있었어요. 성경에 분명히 나와 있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배로 기어다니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보기에도 멋있었고 굉장히 영리했죠. 근데 이 간교하다라는 단어는 똑똑하고 영리하고 지혜롭지만 그것을 의롭게 쓰지 않고요, 불의하게 쓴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간교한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 아닙니다. 굉장히 영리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영리함을 어떻게 이용하냐면 바른 일에 쓰지 않고 나쁜 일에 활용하고 부정하게 활용하는 사람이 바로 간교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에도 보면요, 역사를 보면 이렇게 마귀에게 쓰임받는 사람을 보면 꼭 뱀과 같습니다. 아주 영리합니다. 똑똑합니다. 학력이 뛰어납니다. 언변이 탁월합니다. 재능이 많습니다. 그런데 의롭지 않습니다. 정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귀에게 크게 쓰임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우리 자녀들이 영리한 사람 되기를 바라야죠. 그러나 동시에 의로운 사람 되기를 바라야 되는 것입니다. 똑똑하고 학력 좋은 사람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정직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영리한 사람보다는 의로운 사람, 똑똑한 사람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 이런 사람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마귀는 순종하지 않으면서 영리한 사람, 정직하지 않으면서 지혜로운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똑똑한 사람, 이게 바로 마귀에게 크게 쓰임받는 사람들의 특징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님들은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 그러면서도 영리하고 그러면서도 능력 있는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